남영동 대공분실은 과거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서 가장 인권이 처참하게 유린됐던 그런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그리고 실제 여기에서 무고한 시민들이 끌려와서 고문을 당하고 간첩으로 조작되어서 사형 집행을 당하거나 장기간의 구금을 당하셨죠. 제가 남산 안기부에서 지하실에서 20일 넘게 아주 혹독한 수사를 경험하고 서울구치소로 이송되는 과정에서 제가 제일 먼저 바라봤던 환경이 뭐냐면은 동국대 학생들이 너무나 평화롭게 길거리를 지나가는 그 모습이었어요. 근데 나는 저기에서 정말 낮인지 밤인지 죽을 것인지 살 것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는 공간에 있다 나왔는데 여기 밖의 세상은 너무나 평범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 남영동 대공분실은 거기에 조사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절망했을 시간은 어떤 때냐면요. 아침에 5시쯤 기차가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 시간이 가장 절망스러웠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내가 살고 있는 나라가 안전하구나, 내가 이 사회를 믿어도 되겠구나 하는 것에 대한 굉장히 심각한 균열을 가져오는 것이죠. 이 민주인권 기념관이 고문 가해자들의 악행을 기록하는 장소가 돼야겠죠. 또 하나는 그때 당시 민주화 운동을 했던 그 세력들만의 면류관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여기가 민주인권 기념관으로 된다고 하니까 지금 좀 늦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이런 기념관이 만들어진다는 것이 굉장히 기쁜 일이죠. 근데 한편으로는 과연 우리 사회가 그 민주나 인권이라는 개념을 기념할 만한 시대가 되었는가. 어쨌든 국가기관이 이런 상징적인 장소에 민주인권기념관을 세우겠다고 하는 것은 다시는 이 사회에서 무고한 시민을 데려다가 고문하거나 조작하거나 사형장에 집행하거나 내지는 고문으로 의문사를 시키거나 이런 일은 하지 않겠다는 국가의 공적 선언이라는 점에서 의미를 찾고 싶고요. 그리고 그런 공적 선언이 이 사회를 살아가는 시민들에게 국가에 대한 어떤 안전한 믿음을 주는 그런 상징적 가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